회원님 몸의 기준은 안 바뀐단 말이에요. 회원님 앞은 어디예요?
여기요.
이제 여기죠? 그쵸? 여, 여기가 앞이죠. 뒤는 어디야? 여기고. 아래는 어디야? 여기고. 그럼 회원님이 이렇게 숙이면 앞에가 어디야? 앞에.
여기요.
여기죠. 뒤는 여기고. 그래서 로우는 일단 앞에서 뒤로 당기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 seated row는 앉아서 한다.
네.
Bent over dumbbell row는 숙여서 당긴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숙였을 때 쓰는 근육들이 보면 이거 데드리프트랑 비슷하죠. 햄스트링도 쓰고 엉덩이도 쓰고 허리도 쓰고 등 근육들도 이렇게 잡아줘야 돼서 자세 자체만으로도 쓰는 근육들이 많다. 그래서 seated row보다 좋다. Seated row의 장점, 편하다. 덤벨 로우가 더 좋아. 할 게 더 많으니까. 손목은 이렇게 뒤에 텐션 몇이에요?
지금 이제 한 칠 정도.
칠 정도요. 우리 원래 이렇게 바닥이랑 평행할 때까지 내리는 게 좋은데 요 텐션이 허락을 안 하면은 좀 세워서 할 거예요. 자, 근데 원래 평행이면 당겼을 때 가슴 아래로 당기는데 상체가 약간 쓰면은 좀 더 아래쪽으로 당겨야 돼요. 그래서 우리 손의 타겟은 여기고요. 어깨 뒤로 살짝 젖혀볼까요? 어, 여기는 가만히 있을 건데 어깨만 젖혀봐. 됐어. 약간 힘 들어가?
네.
이제 당겨봐요. 얘가 이 덤벨이 허벅지를 탈 거야.
네.
얘만. 이거 타면 안 돼. 다시. 자, chest up. 어깨 내리고 당겨요. 정지. 얘가 여기 닿을 거야. 오, 잘했어요. 몇 개 해봐요. 응, 계속 해봐요. 계속 해봐요. 네, 이게 이렇게 많이 돌아가요. 등 운동이니까 필요한 게 내회전이야.
내외전.
그래서 여기서 손을 약간 이렇게 돌릴게요. 그럼 팔꿈치 방향이 이렇게 사선으로 뻗어나가죠. 이 상태에서 뒤로 제치고 그냥 올릴 건데 그 요 엄지손가락 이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이 허벅지를 이렇게 사르르 스칠 거예요. 자, 다시 엎어볼게요. 자, 가슴 들고 무게중심 가운데 됐어요. 자, 어깨 뒤로 살짝 젖히고 당겨봅시다. 이렇게 어, 됐어요. 다시 내릴게요. 고! 어, 됐어요. 그리고 우리 얘가 몸에 닿으면 불편하니까 얘만 몸에 안 닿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벌릴게요. 올라가다가 이렇게 다시 내리고. 됐어. 내려놔요. 밴드로 홀딩 포지션을 좀 연습해서 근육에 야 여기야 라고 알려줄 거예요. 자세를 내려가요. 자, 내려가서 허벅지에 안 붙었죠? 허벅지 앞에 있죠? 그리고 손은 이렇게 돌려가 있어. 여기서 날개뼈 꽉 조이고 대신 여기서 손은 가만히 있을 건데 팔꿈치만 이렇게 벌릴 거야. 그리고 날개뼈를 뒤로 넘길 거야. 이대로 기다릴 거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땡. 내렸다가 삼각형 다시 위로 여기 오! 날개뼈 모아. 기다려. 이제 그냥 가만히 있어. 구, 팔, 칠, 손 살짝 열어. 육, 오, 이 느낌. 사, 기억해. 이, 일, 팔만 보내요.
다시 가요. 기다리세요. 손이 좀 올라갔죠? 여기서 내려주세요. 그리고 위로 올려요. 날개뼈 모아요. 힘내. 육, 머리 살짝 들고, 오, 여기 더, 사, 삼, 이, 일, 내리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시작. 하나, 둘, 일곱, 여덟, 끝. 됐어. 어우, 주님. 지금 이 느낌 있죠? 그거를 이걸로 그대로 만들면 돼. 이 bent over row죠? Seated row 앉은 거. 똑같지? 숙이면 bent over, 앉으면 seated row. 마주봤니? 숙였니? 똑같음. 상체가 서 있기 때문에 약간 사선이에요. 그렇죠. 다섯. 여기 더 모으는 거야. 여섯. 팔꿈치는 모은다, 벌린다?
벌린다.
벌린다. 벌려야지. 이렇게. 저 숙. 음. 둘, 팔꿈치 벌려. 하나 더. 손 여기. 끝. 잘했어.